이수근 그리고 서동원 출장!
화이팅 화이팅!
제일 경기 이수근과 서동원 선수의 맞대결입니다. 자, 먼저 이수근 선수 유도를 하진 않았습니다만 역시나 좀 태권도를 오래 했다는 장점이 좀 있는 선수예요.
네, 굉장히 오랫동안 태권도 선수생활을 해서 공인 오 단이랍니다.
네.
그래서 아마 그 태권도의 그 빠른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아마 좀 그거에 대한 어, 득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반면 서동원 선수는 지난주에 있었던 이 레슬링 대결에서 이수근 선수의 승리를 거두기도 했었고요. 역시나 이 서동원 하면 집념의 사나이입니다.
네, 근성이 굉장히 좋죠. 거기에 당황해서 이수근 선수가 지난번 매치 때 졌는데요.
서동원의 이 연승일까요? 아니면 이수근의 설욕 성공일까요? 제일 경기 이수근과 서동원의 맞대결입니다.
그거 그거 배대치기 그거 저기 하도 밀고 들어온다고 해서 살짝 버티다가 밀리는 척하면서 들어놓으면서 이거
밀었다가 살짝 밀었다가 들어오는 거 그대로 받아가지고 아까 그 작전.
근데 근데 밀고 들어오지 않는데 혼자 들어놓으면 그 기술은 아예 안 걸려요.
낚시.
그냥 중간에 플랜 뭐 그렇게 해주세요.
네, 오케이. Plan A.
그렇죠? 내가 분명히 들어놓는데 결과는 저 사람이 들어놓아 있어. 잠시 후에 엄청난 기술을 보여줄 겁니다.
오버하지 말고. 어, 어, 호흡 살짝 거쳐줄 때 그때 기술 살 보다가 좀 진작 풀어지면 그때 아까 오버치기 왔을 때 잘했어. 타이밍 딱 좋아하고. 그것도 체중 실어, 체중이 실어. 그 느낌이야. 어? 아, 서동원! 서동원 화이팅!
인사하고 두 칸 앞에,
자, 서동원 화이팅!
두 발 앞에 인사 한 번 더 하시고 한 발 앞에 와서 상대를 노려보세요. 시작!
이수근과 서동원 선수의 맞대결이 시작됐습니다. 자, 일단 시작은 가볍게 악수를 했는데 역시 달려듭니다.
아, 두 선수 다, 다 뒤로 빼고 있는데요.
네. 자, 그러나 서동원 선수 지금 눈빛 보십시오.
아, 이 눈으로 상대를 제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자, 발뒤축 한번 쓸어봤던 서동원.
가슴기, 가슴기.
어깨 힘 빼고 동원아.
두 선수가 지금 잡고는 있습니다만 엉덩이 다 빼고 있거든요.
네. 허리를 세우고 과감하게 기술을 들어가야 되는데요.
약간 강... 네.
두 선수 다 너무 신경전에 의해서 어, 뒤로 중심을 빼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돌고만 있어요.
작전대로요, 작전대로.
아니야, 일단 그거 지금은 쓸 수 없어. 지금 쓸 수 없어.
그렇죠.
선생님 발로 너무.
자, 안뒤축과 발뒤축 걸고는 있습니다만 걸리지 않고 있고요.
지도. 예, 이수근 선수에게 지도가 주어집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말, 말했다고.
화이팅!
화이팅! 좋아, 좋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시작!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다시 똑같은 자세.
자, 올라.
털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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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주고.
아니요, 오른손, 오른손 위로 올라가야 돼요.
자, 이렇게 엉덩이를 좀 빼고 있으면 기술을 걸기 쉽지 않잖아요.
네, 쉽지는 않지만 어, 거꾸로 또 엉덩이를 계속 빼고 있으면 지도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안 돼, 안 돼. 들어올 때.
왔다, 왔다.
어, 서동원 선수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가보는데요. 이수근 선수 그냥 계속 뒤로 빼고 있으니까 기술이 쉽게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서로의 팔을 틀어잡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위로.
자, 서동원 흔들어내고 있는데요. 자, 배대비치 흔들어내고 있는데요. 자, 배대비치기를 하려고 했는데 누르기입니다. 선언했어요. 자, 누르기 선언했습니다. 얼떨결에 누르기. 자, 그러나 지금 얼떨결에 누르기. 자, 그러나 지금 자, 이어지고 있어요. 시간은 갑니다. 아, 풀렸어요.
네, 아,
그렇죠?
그쵸? 레슬링 아니야, 레슬링 아니에요.
레슬링 아니야, 레슬링 아니야.
레슬링 아니에요.
그쵸, 그쵸.
레슬링으로 바뀌었어, 레슬링. 갑자기.
정확하게 배대치기를 못 들어간 상태에서 등이 닿아버리니까 바로 그냥 누르기가 돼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은 누르기가 아니라 눌렸죠?
네.
네.
유효 우리가 땄어, 우리가 땄어.
어?
유효 우리가 땄다고.
너도 그
유효.
자, 이수근의 유효를 획득을 했습니다. 자, 일단 얼떨결에지만 유효를 하나 획득을 했고요. 자, 다시 서동원의 눈빛은 매서워집니다.
서동원 선수 공격을 해서 득점을 따야 되는데요.
자, 달려듭니다. 한번 흔들어냈고요.
아니, 밀면 안 돼.
자, 다시 한번 지금 힘을 보고 있습니다. 핫다리 시도.
그렇지, 그렇지.
이수근 배대치기.
그렇지, 그렇지.
이수근 배대치기. 자, 다시 눌리나요?
똑같은 상황이 왔는데요.
자, 똑같은 상황이에요.
네, 자, 누르기. 아,
자, 누르기.
됐어, 됐어.
자, 누르기 성공했습니다.
자, 견누르기 성공.
자, 이게 무슨 상황인가요?
아까 똑같은 상황이 됐습니다.
지도.
아, 얼굴, 어, 손으로 얼굴을 댔다 해서 지도를 주고요.
자, 시간이 계속 흘러갑니다. 자, 십오 초가 지났고요. 이제 이십 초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까 서동원 선수가 배대치기에서 누르긴 상황하고 똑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자, 결국 이렇게 <laughs> 경기 종료. 서동원 선수 누르기로 한판승을 거뒀습니다.
그거 안 했으면 못 넘기는데.
아니 눈을 뽑으려고 그러시.
잘했어, 잘했어.
아니 형님 눈을 뽑으려고 그러시. 아 진짜 웃긴다 저.
야, 진짜 이거 영원한 라이벌이다.
둘이 진짜 라이벌인데요?
다음에 태권도 한번 해라.
진짜.
그 조금 앞으로 나오세요. 바로 서고 바로 서고. 선! 이쪽으로 나가야지. 끝에 끝.
끝에 가서 인사하고.
저 기한 너무 한
조금만 더 붙었으면.
기초가 조금만 더 좋았으면.
유도편에 나오셨으면 누르기랑 이런 거 조금만 배우셨으면 진짜 재능이 있으시네요.
아까 이렇게 했는데 워낙 체중이 있으니까 안 움직여지더라.
코치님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아까 그 기술 하나 딱 준비하셨다 그래가지고 사실 그거 한 수 보고 들어갔는데.
배대 뒤치기. 배대 뒤치기 하려다가 지가 한 번 당한 거야.
근데 그 동원이도 그거 하려다가 눌린 거잖아요.
그래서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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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